자 하나 님다이의 훌륭한 채을보여겠습니다 짱이다 다이다자 가운데 한번 얻어봐 주세요. 하나 둘셋둘하둘셋둘넷렇게 오른쪽 살짝 봐주세요. 오른쪽 편도요. 오른쪽 으로어요 이제 왼쪽 편 맞으시죠? 왼쪽 편? 네 왼쪽 편맞주시고요네사인즈를드릴고 자, 믿어요. 자. 믿어요. 믿어요. 자. 믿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했던 특별한 만화 감회, 내 몸의 구구단도 함께 했는데요 믿어요. 감사드리겠고요 믿어요. 그러면 믿어요. 이제 팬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네. 김세정! <목소리가 날것 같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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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 뭐인은 인사. 누 아, 마지막 인사 대장아! 그래세요 자, 이렇게 고구단 팬들과 함께 <목소리가> 어, 이 포토 타임도 갖고 함께 봤습니다팬 여러분들 <목소리가> 이뭐고단이름도 불러 주시고 그렇게 직접 만나까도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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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목소리가> 여러분들주 만들어봐야 더 유명해지시고 더한에해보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인사말씀 드리면서 한국 활동 계획도 좋고 간단하게도 아, 해주시죠 어, 여러분 저희 부부담 이제 개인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저희 부부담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니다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자리까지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목소리> 자주 이렇게 해가시고 좋겠어요 <목소리> 앞으로 더 발전하는 구구단 여러분들 기대를 하겠고요 자, 대 어, 자, 앞으로는 멋진 매력으로 더, 더 좋은 모습으로 기대 하겠습니다 자 श्री